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수출입은행 인사팀에서 채용을 현재 담당하고 있는 정지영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기회를 주셔서 저희 수출입은행을 여러분들 앞에서 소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도 저 채용 차장님께서 말씀을 잠깐 하시긴 했는데요. 저도 처음에 이제 저희 이제 홍보실 통해서 이제 매경에서 이런 행사가 있어서 이제 좀 잠깐만 와서 채용 제도를 설명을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그냥 잠시 다녀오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좀 뭐 여러분, 어, 생각, 어, 원하셨던 것만큼 좀 흡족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요. 또 뭐 그렇게 좀 뭐 핀트가 약간 좀 <laughs> 어긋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좀 뭐, 뭐 나름 열심히, 예, 준비한 내용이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그리고 여기 오면서 좀 걱정을 한 게 이제 뭐 다른 기관들은 아마 여러분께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 수출입은행은 좀 일반 분들한테 많이 생소한 기관이다 보니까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좀 많으시거든요. 심지어는 이제 뭐 택시기사분들도 수출입은행 가자 그러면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좀 저는 이제 채용 제도나 뭐 이런 것보다는 저희 은행 소개를 좀 중점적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희, 어, 은행 전경입니다. 여의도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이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수출입은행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오십 년부터 이제 최근까지 우리나라의 지디피를 이제 나타내고 있는 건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한국 경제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로 이제 비약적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육십구 년에는 최초의 선박 수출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칠십육 년에는 최초의 자동차 수출을 필두로 해서 구십오 년에 일조 달러 수출을 달성하였고요. 이천십일 년도에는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큰 교역 규모 십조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어, 세계에서 이렇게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의 경제 성장에는 저희 수출입은행이 그 중심에 있었다고 자부를 하는데요. 저희 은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표에 보시면 한국 경제에서 얼마나 대외교역이 중요한지 알 수 있는데요. 어, 세계 제일 위의 수출국인, 어, 독일보다도 한국의 대외교역 의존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한국은 소규모 개방 경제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대외 거래가 필수적이고요. 또 정부는 이런 대외 거래, 뭐 예를 들어 수출, 해외 투자, 자원 개발, 금융 지원을 위해서 저희 수출입은행을 설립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뭐 다른 정책 금융기관하고 좀 그냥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저희 은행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기획재정부 산하의 대외거래 전담 기관이고요. 정부가 직간접적으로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계좌 개설이나 뭐 개인 예금, 대출, 환전 등 소매금융은 취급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국내 지점 같은 경우에는, 어, 부산이나 대구, 뭐 전주, 어, 뭐 대전 이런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열 개 정도만 있고요. 세 개의 출장소가 운영을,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작년 팔월에 이제 뭐 앞에서 산업은행 차장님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정책금융기관 개편 논의가 있어 왔고요. 그다음에 대외거래, 어, 지원은 저희 수은이 전당포로 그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어, 하반기에 부산에 설립될 해양금융종합센터 앞 지금 저희가 인력 파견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어, 저희 수출입은행 흔히 말하는 이제 이씨에이인데요. 이씨에이는 Export Credit Agency의 약자로 공적 수출 신용기관이라고 합니다. 공적 수출 신용기관은 각 국가가, 어, 그 나라의 수출 진흥과 대외 경제 협력 증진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정책금융기관인데요. 어, 오이시디, 어, 삼십사 개국 중에서 삼십일 개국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육십이 개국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 엑심이라는 기관이 있고요. 여러분이 뭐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기관이 일본의 제이빅이나 중국의 차이나 엑심 등이 있습니다. 어, 참고로 더블유티오에서는 이제 정부의 수출 보조금 정책을, 어, 원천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공적 수출 신용기관에 대해서는 예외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국가가 이씨에이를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있어서, 어, 각국의 이제 수출 산업 발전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저희 금융 지원 대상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수은은 전통적으로 선박이나 플랜트, 해외 건설, 그리고 자원 개발 등 중장기 고위험 거래 거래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저희가 어, 좀 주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쪽은 선박금융인데요. 뭐 최근에는 뭐 단순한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 같은 데서 벗어나서 이제 뭐 eco ship, 엘엔지, 그다음에 해양 시추선 등과 같이 한 척에 뭐 많게는 한 뭐 칠억 불 정도까지 가는 그런 선박에 대해서 금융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 기업이 굉장히 뭐 기술력이 뛰어나긴 하지만 어 워낙 장기간이 소요되는 공사이기 때문에 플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금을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수출입은행은 어 그 플랜트의 운영에서 사후적으로 나오는 흐름을 네, 이용한 어, 피에프 금융 기법으로 저희 건설 회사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좀 지원을 확대하고 있는 분야가 이제 어, 수출 중소 중견 기업인데요. 어, 그 좋은 예로 이제 히든 챔피언이라는 기업을 한 삼백여 개 정도 지금 선정을 해서 예, 글로벌 강소 기업으로 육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미래 핵심 산업인 신성장, 창조산업 쪽에서도 저희가 좀, 예, 수출 지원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속적으로, 어, 좀 새로운 지원 제도를 신설을 하고 수출 품목을 확대함으로써, 어, 전통적인, 어, 이씨에이 모델에서 좀 혁신적인 이씨에이 모델로의 전환을 현재 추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기금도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전통적인 금융 업무뿐만이 아니라 이제 정부에서 수탁을 받아서 두 개의 기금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대외경제협력기금입니다. 이거는 뭐 주로 이제 오디에이라고 하시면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개발도상국의 경제 발전과 주민 복지를 증진하고 우리나라와의 협력 증대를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지원되는 원조 자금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코이카는 무상 원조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수출입은행은 유상 원조 파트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금은 남북협력 기금이 있는데요. 어, 뭐 남북 간 상호 교류와 협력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에서 어, 뭐 북한과의 어떤 뭐 돈이 연루된 거래이건 아니면 뭐 그냥 무상 원조이건 간에 거의 그 배경에는 저희 수출입은행이 실무적으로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어, 개성공단 폐쇄로 인해서 뭐 경협 보험금 이런 데 관련된 내용 아마 신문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그 실무도 저희가 담당을 했습니다. 예. 해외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어, 전 세계 이십팔 개 사무소, 주재원, 그리고 네 개 현지법인, 그 다음에 어, 다수의 국제기구 파견을 지금 예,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사무소, 주재원 부분입니다. 최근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디씨에프 업무가 확대됨에 따라서 좀 아프리카나 어, 남아메리카 쪽에 좀 많이 네트워크가 확산되는 추세고요. 사무소는 이제 조사나 어, 본점 사업 지원 업무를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 법인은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영국, 홍콩, 인도네시아, 베트남 네 곳에 있고요. 어, 실제로 해외에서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오이시디나 월드뱅크, 에이디비 같은 이제 유수의 어, 개발은행에서 이제 저희가 파견 직원 한 열 명 정도 지금 보내서 어, 선진 금융 기법을 습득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수출입은행의 뭐 강점 중에 하나가 이제 해외 네트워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이카나 코트라를 제외하고는 아마 공공기관 중에서는 가장 네트워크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입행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쪽에서 예, 뭐 해외에서 근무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제 <laughs> 예, 드디어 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 사실은 지금 저희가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지금 상반기 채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필기고사까지 지난달에 다 끝났고요. 이제 면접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진행 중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 아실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올해 하반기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해봤는데요. 근데 이것도 일단 뭐 계획이 완벽하게 나온 건 아니라서 좀 뭐 나중에 가서는 약간의 변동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최근 몇 년 동안 유지해왔던 포맷은 바뀌지 않을 거라서 그 예, 기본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개괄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에도 채용이 있을 텐데요. 일단은 뭐 명수는 이, 지금 예, 미정이고요. 다만 어, 저희가 구월 초에 어, 저희 은행 홈페이지에 이제 공고가 게시가 될 예정이고요. 어, 채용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필기고사 과목이 경영, 경제, 법학 이렇게 분류가 되고요. 저희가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정보 쪽 아이티 부분에 인재를 채용을 어, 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지방인재와 청년 인태, 청년 인턴 분야도 구분 채용을 했습니다. 어, 뭐 지원 자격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학력, 전공, 연령, 어학 성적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다만 이제 지방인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최종학교 졸업 학부 기준입니다. 대학원은 아니고요. 학부 기준으로 해서 수도권 외 지방에서 학교를 다니신 분만 지원 가능하시고요. 청년 인턴 부분은 저희 수출입은행 청년 인턴 오 개월 이상 근무하신 경력자에 한해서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대사항은 보통 이제, 어, 국가 법령에 따라서 이제 우대되는 국가보훈 대상자나 장애인 등록증 소지자가 있을 수 있고요. 저희가 사회적 배려 대상자나 제이 외국어 우수자, 자격증 소지자에 한해서도 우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앞전에 영어 성적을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고, 또 최근에 이제 탈스펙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제 뭐 영어 성적을 이제 저희가 지금은 필수로 받고 있는데요. 어, 영어 성적을 이번 하반기에도 필수로 받을 것인가 대한 질문을 사실 전화로 많이 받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뭐 아직까지는 확정적으로 결정이 되지는 않았는데요. 저희는 아무래도 대외 거래를 하는 금융기관이다 보니까 영어가 어느 정도는 되셔야지만 근무하시는데 본인이 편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영어 성적은 뭐 지속적으로 일단은 네, 큰 변화가 없는 한 예, 받는 걸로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채용 절차는 다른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과 비슷한데요. 예, 서류 필기 면접의 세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앞에 전형 통과해야지 다, 당연히 다음 전형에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필기는 이제 관심이 가장 많으신 게 필기일 것 같은데, 예, 경영, 경제, 법, 그다음에 아이티를 뽑는 경우 이제 전산 네 개 중에 이제 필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출제 범위도 간혹가다 여쭤보시더라고요. 뭐 경영은 뭐 뭐가 많이 나와요, 경제는 뭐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어, 사 년제 대학 <laughs> 전공 과목에서 배우는 이제 모든 과목과 범위를 다 예, 폭넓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 같은 경우에는 뭐 실무진 면접하고 경영진 면접 두 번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실무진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어 면접을 대신해서 현재 토익 에스앤더블유를 실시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프레젠테이션 면접이나 토론 면접, 그다음에 집단 과제 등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인턴 채용도 잠깐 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십오 년 상반기라고 적어놓은 이유가 어, 올해는 이미 지금 채용이 인턴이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가 매년 한 백 명 정도를 인턴을 채용을 해오고 있는데요. 어, 사실 요즘 뭐 정부에서 이제 인턴 제도를 좀 변경을 하라는 좀 이런 권고나 이런 게 좀 들어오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내년에 뭐 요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행이 안 될 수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올해까지 예, 진행해 왔던 걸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인턴 쪽에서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저희가 뭐 이디씨에프 쪽에 인턴을 따로 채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디씨에프 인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서 저희 앞전에서 아까 보셨던 그 해외, 어, 사무소나 그다음에 주재원분들 계신 데에서 이제 같이 업무를 하시면서 좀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제도인데요. 현재 뭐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예, 뭐 탄자니아 등지에서 한 사 개월 정도 근무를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뭐 오디에이 쪽이나 원조 사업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예, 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뭐 청년 인턴의 근무 조건인데요. 어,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제가 아까 그 전문직 신입행원 채용 시에 이제 청년 인턴 직렬이 따로 있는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제 저희 청년 인턴으로 오 개월 이상 근무하신 분에 한해서는 저희가 청년 인턴 그 전문직 신입행원을 채용할 때 청년 인턴 직렬로 구분하실, 지원하실 수 있는 자격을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쪽 직렬인 저희 청년 인턴을 하신 분에 한해서만 지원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업무 일반이나 지방 인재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은행 이번에 특별히 희망을 하시는 분은 뭐 인턴 생활을 좀 하시는 거를 좀 어, 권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그 고등학생 분들이 많이 오실지 몰라서 고등학생 분들에 대한 내용도 따로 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저희 매년 이제 고졸 인재를 채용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하고 이제 재작년 두 번 정도 채용을 했었고 이제 올해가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직은 계획이 수립은 구체적으로 되진 않았는데 저희 지금 칠월 정도부터 아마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 산업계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내지는 이제 기졸업자를 대상으로 해서 네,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어, 지금 계시는 우리 고등학생 졸업 예정자이신 분들은 네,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긴 시간 좀 지루하게 <laughs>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정찬경이라고 합니다. 예, 저 그, 어, 수출입은행 인사 담당자분께 아까 어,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그 영어 면접 대체 가능한 시험하고 그거 있다고 잠깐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어떤 시험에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야 되는 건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영어 면접 같은 경우 이제 일 차 실무진 면접의 일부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뭐 전문적으로 뭐 이렇게 영어 시험을 뭐 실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따로 있지는 않아서 저희가 잘 아실 텐데 토익 위원회에서 시험하는 토익 Speaking and Writing 시험을 저희가 예, 저희 예, 채용 기관용으로 위탁을 해서 예, 지금 그걸 이제 영어 면접 대체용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앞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좀 영어가 좀 중요한 기관이기는 해요. 뭐 들어오시는, 들어, 근무하시는 모든 직원분들이 영어를 뭐 다 네이티브처럼 잘하시는 거는 절대 아니긴 한데요. 아무래도 이제 거의 대부분의 부서에서 후선 부서가 아니시면 영어를 거의 다 쓰셔야 될 일이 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좀 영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몇 점이 넘어야지만 뭐 된다 이런 건 없고요. 점수는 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laughs>